네, 오늘의 pick은 17번을 했는데 이유는 뭔가 답지, 그러니까 지금 문제와 답지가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음에 있어서 뭐가 0 되는 점, stationary point죠. Stationary point는 0이 반드시 돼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POI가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이거에 맞추셔서 지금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솔직히 얘가 quadratic equation을 생각한다면 얘는 증가하다가 감소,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예요. 그지? 그리고 얘는 감소하다가 POI 점에서 stationary point를 가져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어떻게 돼? 0 반드시 지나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POI가 지나고 난 다음에 gradient, 그러니까 decreasing rate가 점점 점점 감소하니까 얘도 똑같이 0에 근접하게끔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일단 블로그에 올린 답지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pick을 해봤어요.